근데 오늘 왜 두 시간이야? 오늘 왜 두 시간이야?
어?
오늘 왜 두 시간이야?
나도 몰라. 여기, 여기 관리자가 뭐 두 시간만 해라. 근데 한 시간 돈 돌려달라고 하는데?
그럼 n분의 일에서 주는 거야?
아니, 내년 회비, 아니, 다음 달 회비.
아, 나 한 달 용돈 십만 원도 안 되는데 삼만 원 너무 헤비 써야겠다.
어?
너 한 달에 십만 원밖에 안 된다고?
용돈 받아?
십만 원도 안 될걸? 왜, 왜? 나, 대신에 나머지는 법카로 하래.
아라한테 용돈 받아?
아니요. 제가, 스스로 용돈을 제가 이렇게 줬어요.
스스로 용돈.
돈이 너무 없어서. 저 누나처럼 부자가 아니니까.
쟤 왜 자꾸 개소리 아까부터?
제 회사에서 법, 법인카드 백만 원 줘.
안 사. 놓고.
없쥬?
당연히 놓고.
당연히 놓고 발바닥 아픈 척.
맨날 발바닥.
발바닥 아픈 척. 발 쿵쿵.
누구야? 누구야?
발바닥 아픈 척.
당신이야?
<laughs> 손 아픈 척 이번엔. 다시 슛! 안 쏘죠. 자신감 없죠.
내가 괜히 담그지 않았냐?
잘했어, 잘했어!
오른쪽만 막죠. 당신 저 오른쪽만 막는 게 아니야. 와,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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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놓쳐도.
아, 너무하잖아, 이건. 아. 아, 수건 좀 빨리 갖고 와. 아, 다 젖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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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누구 거예요?
몰라. <laughs>
아, 원호 걸로 할게요. 좀 미안해, 저기.
왜 이거 있는 거 아니야? 걸레 아니야, 그거?
누구 거, 누구 건지 몰라. 수건이야, 수건.
어, 잘했어!
아, 좀 닦아. 아, 이거 더러운 거 아니잖아.
아, 최대한 하고.
됐어, 됐어, 됐어. 아씨, 못 줬어.
당연히 놓고.
아, 진짜.
다시 아픈 척. 발바닥 두드리기.
야, 그러다가 너네 신영이한테 안 맞아?
어, 맞진 않아요, 쟤한테. <laughs>
<laughs> 개웃겨. 잘했어, 잘했어!
요즘 약간 야동소처럼 안 입네.
그렇지. 아니, 이번 대 저것 때문에 그래. 계속 진행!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끝까지, 끝까지!
아직 뛴다.
없다.
오, 역시 패스.
야, 넣어야지!
책임 내무.
아, 뭐하지?
역시 패스.
책임 회피 패스.
<laughs> 폭탄 돌리기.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또라이 같아. 끝까지, 끝까지! 오, 뭐야, 쟤 안 아프네, 드립이.
네, 안 아프네요.
교환아 해야 돼, 니가.
당연히 넣고 리바운드!
잘했어, 잘했어!
바로 속공. 마이너스 사 점.
오, 야.
어, 얘 팔이 되게 긴 것 같아?
오, 왜 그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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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그래?
아, 근데 이렇게 자꾸 다치는 거야.
이거 큰일 났다.
원래 준비 운동을 잘.
이 중, 이거 중지해?
근데, 근데 부상도 실력이야.
그냥 해야겠다.
그런 의미로 나 한 번도 다치지 않았지.
왜 그런지 알아? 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이, 봤어.
여기, 여기, 여기. 봤어? 어떻게 보이는 게 중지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부상도 실력이야.
잘했어, 잘했어! 야, 얘 진짜 잘 뛴다.
제, 제 체력 장난 아니야, 진짜.
얘 맨날 테스트한다, 맨날.
졸라 많이 나와.
야, 역시 달라.
소방관이 파이어 파이터냐?
그렇지!
막맹 쩔었어, 진짜. 사, 사라다가 쩔어, 진짜. 배로 일단 공간을 만들어줘.
너도 배로 만들어.
그 정도는 아니야, 나는.
오, 샷.
쟤는 내일 대회 못 나온대?
누구?
힘찬이, 힘찬이는?
몰라.
어, 다. 그, 그냥 뽀를 못 잡냐. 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살 얼마나 빼야 농구가 좀 잘 될까?
너?
살찌는 것도 실력이야. 너무 실력이 많이 태, 퇴보했다.
잘했어!
아, 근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확 쪄버렸지?
잘했어.
이게 운동에서 빠진 게 아니라 약간 안 먹어서 빠진 거야.
야, 쟤 수빈이 아니야?
어디요?
아, 좀 빠졌어.
오줌 싸는 애?
원래 구십 많이 나올 때 쪘거든.
맞아요.
팔십칠, 팔이었나?
확대, 확대.
어, 혼자 하고 있어.
어차피 확대해도 좀 해서 안 보여.
<laughs> 수빈아!
진짜
<laughs>
<laughs>
우와, 진짜 리바운드 공격적이다.
아니, 아니, 무슨 자신감이야?
아니, 주한이 쟤는 내 팔이 존나 길어.
응. 아까 너 다리 길이랑 비슷해.
정신공격. 아, 내가 이 짧은 팔로 이런 거 하는 건 잘하는 거야.
아, 재밌네.
내가 팔만 더 길었어 봐. 킬러 크로스오버 장난 아니야.
와우!
Good shot, good shot.
근데 규환이도 몸이 많이 좋아졌다.
오!
아, 역시 사정근! 역시 사정근!
너무 좋아.
어, 장난 아니야.
안 된다고 그 패스를 왜 자꾸 하는 거야? 좋아, 좋아, 끝까지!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저거, 그, 저기, 그때 미역, 미역 있잖아. 그거 빨아서 쓰는 거야?
미역대 뭐야?
마스크.
아니야!
나, 난 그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오! 잘했어!
나 그냥 다 빨아 쓰는데? 아, 그래? 어떤 거 같아?
어, good!
아, L, 엘지, 엘지에서 십칠만 원짜리 뭐 전자마스크
아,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퓨리케어인가?
야, 시간 몇 초 남았어? 시간, 시간, 시간!
삼십칠 초.
아, 한 게임 더 있네.
라스트.
역시 두 시간 짧다.
엄청 짧은데?
네, 두 시간 금방 가네.
어. 아예 패스가 너무 약하잖아.
누나 왜 오늘 두 시간이에요?
아, 저쪽에서 뭐 한 시간만 빼달라 그랬대.
아, 그래요?
응.
오늘 오랜만에 왔는데 시간이, 시간이 없다, 진짜. 오늘 같은 날 귀하지.
아,
근데 아라가 그러더라. 두 시간, 아, 뭐야, 자유시간 줄게, 그러고.
응.
거기 집에서 술도 마시고, 거기 집에서 자고 와.
재성이 좋아!
알았어.
어? 알았어. 처음 듣던데?
오, 유재성.
이거 바닥 견적 얼마 나온지 아냐?
사천육. 형이 만드는데?
이거 바닥 백오십 평 체육관 바닥 사천.
사천육백만 원?
원래 얼마, 얼마 몇 평인데, 원래?
할게요.
체육관 전부 다 백오십 평.
아.
그러면은 요만큼 딱 이렇게 있어.
아, 이만큼?
이거 코트 만들고 코트.
그러면 너무 좁잖아. 그러면은 거, 거기랑 똑같잖아. 그 뭐지? 거기 어디냐? 그 누구냐? 거기 그 박민수.
아니야, 걔네보다 크지. 걔네 이거 짧잖아.
아, 어.
이게 길고 이거 짧아. 걔네 십오 미터 안 나온다고 이거.
어, 맞아. 근데 여기 길이가 좀 길어져.
어, 이게, 이게 길지. 그러니까 나는 백오십 나오잖아.
어, 맞아.
얘네도 이거 짧은 거야. 얘보다 짧게 입는 거야. 얘네도 더 그랬으면 이만큼 일 미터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일 미터씩 빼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너무, 어, 좋아!
근데 일 미터씩 빼도 지금 충분하잖아.
어, 충분한데? 나쁘진 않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작전된 주변에 어디 거기 남양주 체육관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 어, 아,
그 사, 그 군인이 일하는 데 있지. 그 이거는 이제 이게 이렇게 붙어 있잖아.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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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얘는 그거에 완전 크게 맞추는 거야.
음.
그냥 그렇게 되는 거야.
그, 그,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응.
와, 원우 좋아!
그냥 일 미터
예.
되니까.
나쁘지 않은데? 뭐, 솔직히 옷 갈아입은 데 그런 데만 있으면 되지.
그건 밖에 이제 따로 해놓고.
어. 좋아, 좋아!
그리고 우장체육관 거기는 전혀 전략이 아니야. 내가 볼 때 걔는 치고 빠진다고.
그러니까. 아,
치고 빠진다고. 근데 위치가 괜찮아서
그러니까.
레슨 충분히 나올 것 같아. 좀 알아봐야 돼.
좋아, 좋아!
나
야, 너 뭐 이렇게 이렇게 잘하냐, 맞지?
난 그래서 검은색 포기했어. 운동할 때는 그래도 그냥 다 입고.
어, 성기 좋아! 나이스, 나이스!
어, 누가 이겼지? 아, 국민이 이기네. 아, 국민 져야 되는데.
오! 오, 좋아.
국민이가 몇 개 잡는 거야? 결국엔 또 우리랑 국민이.
맞아. 아유. 아, 좋아!
근데 씨발, 박지수 팔 받아면 말이 되냐? 진짜 미안.
야, 얼마나 할 사람이 없어서 그렇겠냐.
아니, 나 근데 엠브이피
Good shot.
야, 나이스 스틸.
야, 근데 진짜 여자는 안 돼.
나는 솔직히 김수현이었으면 아, 그래, 김수현이가 잘했으니까.
어, 맞아.
근데 김수현이하고 엠아이티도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다.
Nice.
박혜진이 한 경기 덜 뛰어가지고 엠브이피가.
어, 아파가지고.
Good shot.
좋아, 좋아!
아니, 걔는 왜 이렇게 얘가. 아니, 위성우가 존나 잘 배운 것 같아.
어.
분명 고등학교 때는 아니, 그 정도 아니었잖아.
그치, 그렇게 엄청.
그러니까 그냥
그냥, 그냥 내, 어, 잘한, 잘한, 잘하지.
그냥 아, 잘하네 이거
잘하지. 근데 프로가 더 늘었지.
아니 그래서
어, 그래도 삼 천 보니까, 어.
어, 그냥 아니 그러니까 슈퍼스타 이걸 잘 뛰는 그런 건 알고 있었어. 얘가 그 정도였나? 막 이런.
근데 확실히 여자는 프로 가봐야 되고 남자도 대학 가봐야 돼.
맞아. 어.
어, 중고등학교 때 잘해봤자.
성렬아, 왜 아무도 없는데 fadeaway 왜 하냐?
저는 조던인데요, 그래.
아, 희대 좋아! 잘했어! 오, 원호 좋아! 원호 좋아, 원호 좋아!
좋아, 원호답지 않아.
어, 야, 원호 좀 괴롭혀!
좋아, 좋아.
하지, 하지. 몇 분 남았어, 지호야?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이 분!
저거 씨발 나 해봤는데 진짜
존나 힘든데.
뭐?
두 게임 뛰고 한 게임 뛰고 하는 거 존나 힘들어.
와우! 아, 시끄러워서 어떡해.
야, 이성규 너 내일 그거 신어. 너 그거 신고 잘 뛰는 거 같아.
가벼워서 그래, 가벼워서. 끝까지, 끝까지! 우와! 아이, 참. 잘했어!
니네,
괴롭혀, 괴롭혀, 괴롭혀! 원호 괴롭혀!
니네 라이벌이야?
<laughs> 라이벌이야.
에?
아, 진짜 존나 좋아졌네.
아, 너무 과한데? 에?
끝까지, 끝까지!
<laughs>
<laughs> 영상아 괜찮아? <laughs>
오.
오!
파워 대결, 파워 대결.
내일 영상 찍어도 된다고.
어? 찍어도 돼요?
어, 형한테 얘기했는데 그냥 영상
찍어달라고 했대, 이거 보고.
아, 근데 제, 제가 어차피 못 들어가지 않아?
나머지가 찍어야지.
우리가 잘 지켜볼게.
<laughs> 아, 아니, 그래서 그걸로 하기로 했잖아요.
라이브?
아, 줌.
그거 유튜브 켜서 라이브 하면 되나?
그, 줌 어플이 있어. 그 화상회의 하는 어플이 있는데, 그, 누나 알, 누나 알아요.
좀 알려줘.
어, 줌?
아.
야, 너, 내 멤버 들어가서 누구, 누구 들어가고 누구 들어가고 연구해와.
어, 우리 연구해와야, 야.
아, 씨발, 패턴 왜 안 짜왔어, 생각해보니까.
야, 야, 솔직히 너랑 나랑.
배구 선수야?
아, 야, 아, 추워가지고.
누나, 이거 마지막이죠?
어. 끝이야.
흘려, 흘려.
어, 잘했어.